석가모니 사상이 색이 공이다 이 말이야. 석가모니는 색을 공이라고 그래. 사대가 있어. 우리 몸이 사대가 뭐 뭐지? 박 회장님 칸냉고 한 거.
수화지구.
<laughs> 응?
수화지구.
응. 지수화풍. 이 사대가 사대가 박 회장이, 어, 박 회장이 컨닝 안 했나? <laughs> 사대가 지수화풍이란 말이야. 물과 땅과 물과 바람과 흙이 사대야. 우리 몸의 사대. 그러면 이 사대가 왜 사대가 있고, 이거는 무슨 사대라고 그러냐면은 이거는 왜 사대야. 왜 사대. 그러면 내 사대는 뭐예요?
거기 저게 있잖아.
내 사대가 뭐지?
뼈, 물, 공기,
내 사대는 인체야.
인체.
그래 안 그래요? 우리 몸도 지수화풍으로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돼 있어요.
돼 있어요.
바깥도 지수화풍으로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요.
이게 서로 교통돼야 안 돼.
돼요.
교통해야 몸에 이상이 없는 거야. 그런데 이 사대가 지수화풍이 순환이 선순환이 안 되고 악순환이 돼버리면 인체가 어떻게 돼? 병드는 거란 말이야.
망가져버리죠.
지금 황사가 날라오니까 지구가 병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이게 막 지구가 사대 이 지수화풍이 황사가 온다거나 미세먼지가 오면은 이 인체 사대 영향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영향을 받는다 이 말이야. 왜 사대가 내 사대를 조지는 거야. 그러면 그냥 내 사대가 외 사대 환경이 나빠지면 죽는 거지. 이, 이와 같이 내 사대가 이, 이 안에 내 사대가 나쁘면 또 외 사대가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 인체는 이렇게 선순환과 악순환 구조를 예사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석가모니는 뭐라고 하냐면은, 에, 내가 왜 석가와 이 석가모니와 예수를 이거하고 예수를 이 석가와 예수의 모든 언행을 전부 내가 분석했을 거 아니에요. 옛날에 어려서부터 해보니까 이 두 분이 실제적으로 말을 한 거하고 전해 내려오는 거는 딴판이야. 어. 삼백 번 이상 가톨릭 로마 공회에서 수정했어. 성경을. 시대에 맞게 수정을 해왔다 이 말이에요. 어. 옛날에는 기독교가 윤회법이 있었어요. 음. 윤회가 된다고 했다가 로마 공회에서 백오십칠 자 회의에서 윤회 없애라. 그걸 뺐다. 어. 전생이 있기 때문에 가난한 집에 태어나고 니는 얘는 전생이 나쁘, 나쁜 짓을 많이 했기 때문에 너는 어, 좋았기 때문에 너는 부자집에 태어났다. 이렇게 그게 있어. 너는 왜 왕족으로 왔느냐 이러면 아, 우리 조상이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내가 전생에 나도 좋은 일을 한 후손이니까 내가 왕족으로 온 거 아니요? 이게 옛날 로마 교황청에서 인정하던 거예요. 근데 그것이 그 로마 공회에서 그건 없는 걸 하자. <laughs> 그냥 인간은 죽으면 가루가 돼버리고 나중에 뼈가 다시 맞춰지고 영혼이 오는 걸 이렇게 하자. 이렇게 바꾸는 거야. 그때그때마다 바꾼 거야 말하자면. 그런데 이 석가모니 말도 백팔십 도로 바뀌어 있어요. 석가모니는 뭘 주장하냐면은 딱 석가모니 사상은 무신이야. 신이 없다는 사상이에요. 자, 석가 사상은 잘 들어요. 이걸 알아야 이걸 아니까 참고로 드러나요. 석가는 무슨 사상?
무신,
무신. 예수는 뭐예요?
유신,
유신이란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는 항상 젊을 때 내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기도하고 막 그랬어. 근데 석가모니는 기도한 일이 없어. 그래 안 그래? 석가모니가 기도한 일이 있는가? 없습니다. 석가모니는
염불에
인간이라는 나라는 이 아가, 이 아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석가모니는 사대에 있다. 내 몸에 물불 바람 흙을 나라고 하는 거고 내가 지장을 찍을 때 이걸 찍지 마음도장을 찍는 게 아니다. 그래 안 그래요? 이걸 찍으니까 이 몸이 바로 나다. 그러면 몸이 죽어서 없어지면 나라는 건 영원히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석가모니의 사상이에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석가모니 사상은 무아야. 맞아 맞아요.
예.
내가 없다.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이 사대가 즉 흑판이 하도 크니까. 어. 사대가 저 공으로 돌아간다. 이 색이라는 게 사대야. 색적시공. 사대는 제로가 된다. 그런데 나라고 너가 주장할 게 뭐 있느냐? 왜 나에 집착하느냐? 나를 버려라. 그래서 무아나 비아를 석가모니가 주장해.
해탈이다 이게.
에?
해탈.
해탈이지. 그러니까 나라는 데서 탈출하는 거야. 그런데 석가모니가 태어나기 전에 인도의 힌두교는 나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해요. 그래서 전생에 복을 지은 자는 좋은 계급으로 태어나고 전생에 죄를 지은 자는 수드라로 태어나고 제일 위에가 뭐예요? 제일 위에. 아니 인도의 사계급.
카트라.
어? 제일 위에가 뭐예요? 어? <laughs> 브라만이란 말이에요. 브라만.
그러면
브라만은 성녀 계급이 제일 높아. 그 다음에 카샤트리아는 왕이야, 왕. 왕보다 중위 계급이 더 높은 거야. 그러면은 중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아니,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은 뭐냐면은 왕족이나 성녀로 태어난 사람 전생에 복을 지어서 그렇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근데 석가모니가 딱 태어나가지고는 그런 거 없다. 전생 없다. 어, 그런 거 있을 수가 없다. 딱 이렇게 주장하는 거야. 사대는 죽음으로써 끝난다. 흩어져 버린다. 색은 곧 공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야. 이게 석가모니의 소승불교야. 그래서 석가모니는 철저히 나를 없애라. 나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 이게 석가모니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주장하니까 인도에서 불교가 싹 망해버려. 석가모니가 있는 동안에 다 망해버려. 왜? 망해버리면서 힌두교가 그대로 석가모니가 죽으니까 싹 없애버려. 불교를. 왜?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 잘 봐요. 석가모니가 실수한 게 있어요. 이승만이 원래 이름이 뭐예요?
승용이에요, 승용.
왜 용자를 붙였지?
용꿈을 꿨어, 어머니가.
어머니가 용꿈을 꿨어요.
해주에서.
그러니까 그 인간이 올 때 반드시 그 인간의 계급에 맞는 꿈을 꾸어.
예, 예.
과일을 끌어안는 그런 애가 나와. 뭐 좀 유명한 뭐, 뭐 용을 봤다 이러면 그건 연예인으로 크게 출세하고 대통령이 되기도 하고 그래. 그러면 그 꿈이 그 애에게 오는 혼의 계급을 정해줘. 그걸 어머니한테 암시를 해준다니까.
태모라고.
태몽으로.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런데 이승만이는 용꿈을 꿨는데 꼭 독립운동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처형받아야 되면 살려줘 누군가가.
<laughs> 그래 그래. 그 어머니에게 왔던 그 혼은 전생과 인연이 있어 없어요? 있는 거예요. 너에게는 이런 자식을 주니 네가 귀하게 잘 키워라. 어, 이렇게 이미 정해져 있어 모든 그릇이. 이걸 갖다가 똑같다. 죽으면 다 없어져 버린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laughs> 혼이 없다? 그래서 석가모니는 혼을 인정 안 합니다. 그래 안 그래요? 무신이야. 무신론이야. 맞아 맞아. 혼을 인정 안 하는 거야. 근데 허경영 하면 여러분하고 에너지가 반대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이야. 그러면 석가모니 말대로 같아야지. 그래 안 그래? 그 석가모니는 수평사상이야. 평등사상. 그래 안 그래요? 어? 이 석가모니는 이 평등사상인데 이 사상은 잘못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 평등사상은 수직사상. 여기에 신이 있고 인간이 있어. 맞아 맞아요. 그래 이 허경영과 여러분은 인체가 다 달라요. 다 다르고 손도 다르고 다 달라. 전부 다른데 특이한 거는 여러분하고 같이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여러분한테 섞이려면 안 좋은 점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밥도 먹어야 되고 여러분처럼 얼굴도 여러분 같고 평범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내가 유별나게 생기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해요. 그래 안 그래요? 응? 그래서 와있지. 여러분들이 석가모니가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세상이 평등하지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응? 평등하다고 보는 것이 문제지. 그 인간들은 모든 인간은 단 한 명도 평등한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영혼을 갈고 닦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야 될 곳이 있어. 거기까지 가는 데까지 경주를 하는데 그게 불과 백 년이고 그게 반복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양고모님이 죽어서 양고모님이 지상에 온 게 몇 번 왔냐 하면은 이 양고모님 몸의 피가 일 킬로그램이라면은 그것이 태평양 바다의 저 물보다 몇백 배가 더 많아. 그렇게 태어났어. 생각해보면 몇 번 태어난 거야. 양고모님의 혈액이 태평양 바다에 저거 몇백 배가 더 많게끔 태어난 거야. 그럼 여러분은 몇백 번 태어난 거야. 몇천억 번 태어난 거야. 인간으로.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얼굴이 다양하게 바뀐 거예요. 처음에는 한 사람에서 시작해서 안 했어요.
했어요.
두 사람에 대해 이게 시작됐죠. 그죠? 이렇게 시작돼서 내려온 거야. 그때는 얼굴이 같아서 안 같아서?
바뀌었어요.
같았지. 왜 바뀌었죠?
자기 정수에 따라서.
자기 의지 때문에. 하나님이 준 자유의지. 지 맘대로 하라고 하니까 형은 이리 걸어가는데 동생은 이리로 걸어가는 거야. 그래요, 그래요. 자기가 마음 한번 잘못 먹으면 다른 사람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마음이 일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박경대 회장님 보고 그림을 하나 그리고 열 장만 그리라고 하면 똑같은 사람을 똑같은 시간에 그려도 다 달라.
그래 그래. 마음은 똑같이 될 수가 없는 거야. 내가 그린 그림도 시간에 따라 달라져 버려. 그러니 똑같은 인간을 불을 하나님이 만들어놔도 이놈들이 가는 길이 달라져. <laughs> 달라지다 보니까 얼굴이 달라져. 얘는 우연히 가다가 막 호랭이를 만나가지고 막 몸을 다치고, 얘는 뭐 잘, 좋은 여자를 만나서 잘 되고, 이렇게 바뀌어버려. 그러니까 우연히 시작된 것이 이런 식으로 번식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의 얼굴이 창조되어버린 거야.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이라도 선순환으로 가야 되겠다. 선순환은 뭐지? 선순환은 다른 말로 바꾸면 내가 옛날에 가르쳐줬죠?
용서.
수용성이야. 맞아, 맞아요. 선순환은 뭐든지 수용을 해. 어떤 놈이 나보고 욕을 하면 그래, 내가 욕먹을 만도 하지. 나라고 뭐 신인가? 내가 완벽한 사람이 아닌데 뭐 욕해도 괜찮아. 이렇게 뭐든지 수용을 해. 어? 시어머니가 뭘 하면 오케이. 뭐 또 뭐 남편이 뭘 하면 오케이. 다 수용을 해. 그러면 수용하면 이 호르몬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옵니다. 수용성. 이놈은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지용성이야. 지용성. 그러면 지용성은 어떤 성질이 있어요?
해야 돼.
차곡차곡 쌓아놨는 거야. 그래 내한테 뭐라고 그랬지? 그걸 싹싹 모아요. 모았다가 이 호르몬 나와 안 나와? 나오니까 몸 나빠져 안 나빠져? 나빠진 데다가 그냥 갖다 때려. 한 방에 터뜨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상대방도 이게 나와요. <laughs> 그래가지고 집안을 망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렇게 차곡차곡 쌓지 싸서는 선순환이 될 수가 없다. 그래 우리 피 속에 나쁜 게 있는 것을 뭐 씻어낸다, 저 송화가루가 뭐 그런 걸 한다는데 그런 걸 하는 것이 이제 필요한 거지. 네, 그 여러분들이 그걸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며느리나 자식한테 내한테 들은 말, 중요한 말 한마디가 그 집안을 바꿔버려, 나중에. 근데 미처 몰랐다 할 수가 있다. 미처 몰랐다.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됐습니다. 자, 물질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카드 빚이다, 여러 가지 문제, 임대료다, 직원들 월급이다, 또 여러 가지 돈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돈 문제가 말끔히 해결되라! 자녀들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자녀들 유학이다, 군대다, 학업이다, 취직이다, 모든 문제가 술술 잘 풀리도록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로 이사를 앞두고 있거나 매매가 땅 매매나 집 매매가 빨리빨리 안 되는 사람들 매매가 빨리 이루어져라. 음. 송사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억울한 송사든 부동산 송사든 돈 문제 송사든 모든 송사 문제에 승리하라!